2019년 처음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렇게 26,280시간, 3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왠지 꼭 해야 될 일이 온 것 같다 이런 느낌?
독립운동가 100인이라는 그 타이틀에 상당히 관심이 갔습니다.
독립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후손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그냥 잊혀져 간다면 그 사실이 너무 슬프니까.
역사를 배우고 역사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현재 나를 살필 수가 없단 말이죠.
개개인의 욕심도 훨씬 강한 프로젝트였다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면으로 제 개인적으로도 남달랐고.
정말 1초도 고민 없이 되게 감사해하는 마음으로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다고, 그리고 충분히 잘 해내었다고. 수많은 사람들의 시간과 노력이 빚어낸 국내 최대 규모의 웹툰 프로젝트.
독립운동가의 역사들은 보통 책 속에서 이렇게 좀 박제화돼서 묻혀있기 쉬운 것들인데, 지금 시대의 사람들이 요구하는 컨텐츠라든가 그러한 것들을 가장 많이 담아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웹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의 어떤 그 우리 후세들한테 독립운동의 역사를 좀 더 재조명하고 확인하고자 하게끔 하기 위한 그러한 취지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1차 때는 이제 작가분들 모시고 만주 삼만리 관내 답사를 했었는데요. 유적지를 돌아다니면서 작가분들하고 그분들이 사셨던, 그분들이 그 나라를 찾기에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면서 작가분들 많이 울기도 하시고, 1차에서 그 작가분들 토대를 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2차 분들도 거기에 또 맞게 잘 해주시고, 참여하신 작가분들과 그리고 시민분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운영진들이 함께 해주셔서 오늘 3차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식민지 시대 민족의식을 새롭게 일깨우며 잃어버린 조국을 되찾기 위해 애쓴 영웅들. 성남시는 그 영웅들이 역사의 뒤안길에서 잊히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날 우리를 있게 한 그날의 역사를 다시금 일깨우고 싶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그들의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성남시 독립운동가 100인 웹툰 프로젝트 3차 위대한 시민의 평화.
네, 1차는 위대한 시민의 역사였고 2차는 위대한 시민의 문화였습니다. 역사적으로 큰 그 기틀을 세우신 분들과 문화로 독립운동하신 분들이 있었다면 마지막은 그들의 정신 근간인 평화를 기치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을 조명하려고 애를 썼고요. 현세나 현안이 이렇게 많은데 왜 100년 전 이야기를 다시 와서 해야 되지? 라는 질문을 들을 때가 가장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왜 뒤를 돌아봐야 하지라는 질문들을 하게 되면 지금 저희가 독립운동은 할 수 없지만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거나 불의에 빠져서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마음씨를 가지는 게 가장 큰 주제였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를 주제로 34인의 독립운동가의 삶을 재조명한 37인의 작가들. 우리가 지켜야 할 몫으로 남겨진 평화의 가치. 많은 작가들이 이 뜻에 공감하며 기꺼이 동참해 주었습니다.
아, 네. 심영신 지사님이신데요. 하와이에 사진신부로 가셔서 거기에서 이제 그 독립자금을 모으는데 앞장서셔서 굉장히 많은 기부를 하시고 활동을 하신 그런 분이신데 여태 이제 조명이 많이 되지 못하다가 그래서 이제 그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명균 선생님인데요. 김천 지역의 유림이세요. 김천 지역에서 굉장히 그 독립운동에 활발히 참여하신 분인데 많이 안 알려지신 분이에요. 조선 독립후원 의용단이라고 거기에 재무를 담당하시기도 했고, 마지막에 거의 끝점에 가서는 임시정부에서 뭐 단장까지 추서를 받았다고 해요.
이선호 지사님은 거국적으로 이제 3.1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60만세 운동을 일으키려고 했던, 맨 앞에 나와서 대한독립 만세를 선창하셨지만 잊혀진 독립운동의 주역이십니다. 이분이 가장 노력하셨던 것이 좌익과 우익의 합작에 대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하셨거든요. 갈라지고 분열되는 어떤 형제끼리의 싸움이라든지 화해시키는 행동들, 그리고 둘로 나눠져 있던 것을 합하는 행동들.
3대가 독립운동가로 지내신 오희옥 지사님이십니다. 그 가족분들이 모두 독립운동가고 본인도 어린 나이지만 10대 시절부터 독립운동에 참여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할 수 있는 나름의 활동을 너무 훌륭하게 이뤄냈다고 하셔야 되나? 네, 보면서 많은 자극을 받았습니다.
생존지사 분이시기 때문에 그 가족분들이랑 재단 분들이랑 같이 뵀는데 그때 제가 그린 그림을 선물로 드리고 꽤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눴어요. 근데 물론 이야기는 주로 아드님이랑 나눴지만 의식이 아주 또렷하시고 제가 드린 그림도 좋아하셨고 꽃다발도 선물로 드렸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그냥 제가 상상만 하고 작업을 하는 거랑 좀 비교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저는 홍범도 장군을 맡았는데요. 사실은 그분에 대해서 좀 아는 줄 알았어요, 제가. 근데 들여다볼수록 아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애를 먹었어요. 이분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도 그렇고 또 다른 분들의 시각 아닌 내 시각으로 이분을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도 많이 들어갔고 많은 숙제를 안겨주신 분이에요.
제가 담당하게 된 독립운동가인 임천택 선생님께서는 멕시코로 아주 갓난아기 시절 때 어머님을 따라서 이주하셨다가 쿠바로 재이주를 하게 되셨는데, 거기서 이제 한인들의 교육과 결속에 힘쓰기 위해서 민성국어학교 교장, 그다음 진성국어학교에 역임을 하셔서 교육에 힘쓰셨고, 그다음에 청년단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한인들의 교육을 위해 힘쓰셨던 임천택 선생님입니다.
김화락 장군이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자기는 양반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너무나 많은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이때 그렇게 받은 만큼 내 딸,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이제 칼을 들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한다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김화락 장군이 떠났을 때가 그 딸이 영규가 9살 때였는데 그 아버지 시신을 찾아가지고 10년 동안 헤매는 그런 이야기죠. 국가를 위해서 나간 항일 투사보다는 그 투사 때문에 희생당했던 가족에 대한 접근, 시선, 그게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쓴 거죠.
대동단이라는 비밀단체를 했고, 거기 이제 주인공이 여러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 전협이라는 분이세요. 저는 역사적 사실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 주인공에 해당하는 몇 분이 처음에 시작할 때 친일 인사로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마음을 돌려서 이렇게 이런 비밀 결사 조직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라서, 친일이 있었던 때에 그들의 심정은 뭐고 왜 변해서 이렇게 또 했는가, 그런 거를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싶어 했어요.
저는 유관순 열사를 맡았고요. 제가 느끼는 것은 유관순은 그 당시에 굉장히 보통 학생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보통 학생도 그러니까 나라를 구하기 위한 독립운동의 일환을 할 수 있었고,
어떻게 독도를 풀어나가야 될까 했는데, 독도에서 일본에 의해서 멸종이 된 강치라는 바다사자가 있는데 그 강치를 주제로 해가지고 독도 이야기를 풀면 세계 사람들이 멸종된 동물의 이야기와 함께 독도 땅이 어떤지에 대한 현실적인 거를 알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그곳에 조금 더 중점을 두게 됐어요.
역사 속에 잠들어 있던 인물의 삶을 오롯이 현재로 옮겨오는 일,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안중근을 시작하면서 느낀 것은 내가 몰라도 너무 모르고 있었다. 우리 안의사에 대해서. 그래서 참으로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 내가 다시 한번 안의사에 대해서 표현을 한번 해보자.
최대한 고증이라든지 사실관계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웹툰으로 줄 수 있는 최대한의 즐거움과 재미를 드려야 한다는 목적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것저것 스토리도 그렇고 그림도 그렇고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일단 뭐 이명균 선생님을 조명을 해야 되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손분도 만나고 일단 나와 있는 그런 자료들도 읽어보고 또 여기서 주신 그런 자료들도 다 훑어봤는데 그걸 다 봤는데도 불구하고 뭐 너무 없는 거예요. 어린 시절의 기록은 말할 것도 없고 활동했던 내용들도 사실 좀 적었어요. 그래서 이게 좀 힘들었어요, 그 지점이.
이게 자료가 생각보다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자료에서 옥석을 가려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오히려 자료가 많다 보니 좀 안 맞는 자료들도 좀 많이 있었고, 그런 것을 어떤 것은 차용을 하고 어떤 것은 버리고 이러는 것을 판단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시간이 그만큼 많지도 않았고요.
단순한 정보들을 이야기로 꾸려나가는 과정에서 내가 멋대로 이렇게 해버려도 되는가? 어떤 인물들을 내 멋대로 이렇게 움직여도 되는가? 하지만 이야기를 만들려면 인물들이 움직여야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막막했던 순간마다 자문위원들의 꼼꼼한 역사 고증은 큰 힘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네, 제가 지금 이제 자문하면서 그 작가들이 그린 그 작품들을 지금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잘 돼 있고요. 이제 지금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또 그려 넣어야 되고, 또 거기서 선택된 그 언어들, 그런 것들도 역사적인 것을 해치지 않는 상황에서 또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고, 흥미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일반 그 만화 그거보다는 훨씬 더 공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문할 때는 물론 이제 작가가 상상력을 이제 발휘해서 그리는 부분이 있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역사적인 그 사실과 맞는지, 또 뭐 의상 같은 거 옷이 그때 시대를 잘 반영하는지 그런 것들도 보고요. 역사성과 그 시대적인 어떤 배경 그런 것들이 지금 작품을 그리는 그 작가들의 그 시선과 맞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거듭될수록 목적은 한결 명확해졌고 진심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이런 역사를 알아야 지금 내가 어떻게 서 있어야 되는지 바로 알고 방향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잖아요. 백인. 그 당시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셨고 처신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몸소 체험할 수 있단 말이죠.
역사에 대한 다른 눈이 띄어진 것 같아요. 피상적으로 배웠던 역사라든가 교과서에서만 봤던 역사라든가 그런 거 말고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는 진중한 역사.
진짜로 작업하는 순간 내내 그분들의 얼굴을 계속 그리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뭔가 이분들이 기억이 후손들한테 기억되게 하는데 내가 일조를 하고 있다, 혹은 작은 보탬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그게 되게 보람이었고.
남길 수 있는 의미가 너무 다르고, 저 개인적으로 당연히 이분은 이제 저한테 어떤 소재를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 생각해서 막 정말 엄청난 소재다, 막 이런 내 오리지널로 뭔가를 이루어냈어 라는 성취점과는 다른 지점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누군가한테 사실을 이야기로서 남겨서 누군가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막 뭉클하게 하고 막 눈물 흘리게 하고 이런 것도 할 수는 있죠. 오리지널 스토리로. 근데 실제 개인의 삶을 옮겨다가 더군다나 그게 어쩌면 죽을 수도 있는 일에 나라를 위해서 임한 사람의 삶을 뭔가 누구한테 제가 얘기해 주듯이 해서 그 사람이 감탄하거나 기억하거나 야, 그런 일이 있었대라고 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게 너무 제가 혼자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죠. 네.
제가 한국 웹툰 산업협회를 하면서 가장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게 다양성 장르에 대한 활성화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웹툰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대중적인 작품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존재 자체만으로 그리고 또 역사적으로 기록이 될 수 있을 만한 가치 있는 작품들이 함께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현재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활성화는 약간 미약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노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때마침 독립운동가 100인 웹툰 프로젝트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져서 정말 중요한 그런 뜻깊은 어떤 활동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사실 반성을 많이 했던 게 저도 이렇게 독립운동가 분들이라고 했을 때 떠올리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특히나 요즘 아이들은 더 많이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지날수록 앞으로 미래에는 이런 독립운동가 분들을 기억하고 또 잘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컨텐츠 활동이 계속해서 이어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연대기도 중요하지만 각자의 자기의 화풍이라든지 캐릭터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작가들이 누구 누구 누가 할 것 없이 최선을 다해 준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저 역시도 그래서 도대체 김화락 장군을 나는 어디까지 접근을 할 건가?
보다 가까이에서 들여다본 독립운동가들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적인 느낌은 뒤와 옆을 보지 않더라고요. 그냥 오로지 앞만 보고 그냥 내 조국의 독립 외에는 전혀 아무것도 고려하지를 않았더라는 거죠.
우리나라 최초의 만화가인 이도영이라는 그런 인물을 그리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만화가로서 우리나라 최초의 만화가를 그린다는 것이 이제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 인물에 대한 감정이입도 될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매회 스토리 쓸 때마다 이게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무슨 논문 쓰는 기분이었거든요. 매회 공부하면서 했고. 근데 많은 작가분들이 그렇게 아마 시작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살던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저도 그랬고 작가분들 얘기를 들어봐도 그렇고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분들 삶을 들여다보다 보면요, 이 작가 스스로가 빠져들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의 진정성 같은 거를 작업하다가 느끼고 때로는 뭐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근데 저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하와이나 미주 지역으로 갔었었던 그 동포분들이 그렇게 독립자금을 많이 내시고 독립자금을 위해서 그걸 내기 위해서 자기 개인적인 이득은 다 이렇게 빼버리고 고생을 많이 하셨었다는 것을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감동받았고 굉장히 감사해야 하는 일이었구나, 이런 것을 너무 모르고 살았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그리고 또 특히 이제 그 여자들의 활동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굉장히 진취적이고 개방적으로 그 생활에 적응을 잘 해나가면서 자기 할 일과 가정도 잘 꾸리고 그리고 또 독립자금 모으는 데도 열심히였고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분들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희생과 봉사, 어떤 큰 신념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던 분들도 있겠지만 대다수 독립투사들이 보면 그냥 소시민으로 사시다가 결국은 이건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고 그러니까 일어선 건데, 주로 보면 동네 마을 사람들 또 내 가족, 내 딸을 위해서 일어선 사람들의 이야기니까 큰 신념보다는 희생과 봉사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계속 그리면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사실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랑 너무 똑같아서. 학생, 노동자, 선생님, 의사 다 너무나 평범하신 분들이라 그냥 일반인이라는 말 외에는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이 일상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뭔가 거대 담론을 막 품고 뛰어드는 게 아니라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아주 간단한 명제들로 행동하고 움직이셨거든요. 그래서 뭔가 거창한 문장은 잘 떠오르지가 않고요. 그냥 우리와 같은 일반인, 그냥 평범한 서민들, 이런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잠깐 이제 몸이 편하거나 안락하게 살기 위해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겠죠. 근데 제일 많이 했던 생각은 내가 그 상황이었으면은 나 저거 할 수 있었을까? 이 생각 많이 했거든요.
이런 분들의 이 발자취를 쭉 따라가다가 보면은 강단 있게 일을 밀어붙이는 힘, 그리고 자기가 일단 세운 깃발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는 것.
비단 혼자만의 일은 아니었습니다. 빛을 따라가는 등 뒤에는 그림자가 지는 법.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프로젝트에 힘을 실어준 이들이 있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를 드려요. 작가님들도 정말 저희들한테 기적 같았어요. 하지만 작가님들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그걸 3년간 계속 해주신 우리 운영진들이 있습니다. 정말 소리 소문 없이 이름도 흔적도 남기지 않고 일해주신 이 모든 마음이 모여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고.
이 프로젝트가 오게 된 계기가 광장에서 시민들과 함께 기획을 했던 일이다 보니까 꽤 긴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같이 올 수 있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 프로젝트는 뭐랄까 열정만으로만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도 발품도 많이 팔아야 하고 자신의 어떤 그 마음속에 갖고 있는 어떤 한 부분을 좀 내려놓아야만 이 프로젝트가 진행될 수밖에 없거든요. 심지어 이렇게 촬영에도 같이 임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의 독립운동가가 되어서 같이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 제작에 있어서 뭐 작품 작가 관리, 그리고 원고 검수, 그리고 플랫폼 업로드까지의 전반적인 작업을 맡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작가님들께서 역사 고증을 위해서 자료를 요청하시는 일이 빈번히 있는데 이제 그 자료들이나 저의 도움이 작품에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말씀 들으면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사실 새로운 배움을 줬던 프로젝트 같아요. 이런 양질의 좋은 컨텐츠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평소에 관심 많았던 역사 이야기에 담당 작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알게 되었던 역사적인 고증, 새롭게 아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았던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런 선한 영향력이 좀 멀리 알려졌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렇게 하나 된 마음이 모여 탄생한 소중한 작품들. 우리는 이렇게 완성된 웹툰 작품을 출판물로도 제작하여 더욱 많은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싶었습니다.
온라인에서 보는 웹툰은 웹툰만의 고유한 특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책은 책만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지 콘텐츠가 좀 더 조화롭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판을 좀 결정하게 됐고요. 이 1차 때 책을 시장에 내놓고 성과가 괜찮아서 그 수익금으로 독립운동가 후손분들에게 생계 지원을 실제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중한 것을 기억하는 일에는 넘침이라는 건 없기에 시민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독립운동가 캐릭터 전시, 웹툰 체험 부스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한 독립운동가 웹툰 캐릭터전. 더 많은 시민들과의 만남을 위한 웹툰 캐릭터전 순회 전시. 우리 역사를 알리고 청소년들에게 웹툰 작가의 꿈을 심어준 청소년 창작 웹툰 공모전. EBS 툰 연재와 함께 시작된 팽수의 독립운동가 웹툰 홍보. 호국의 달을 맞아 독립운동 정신을 기리기 위해 기획된 호국 보훈 열차 및 판교역 전시. 독립운동가 100인 웹툰 프로젝트의 취지와 성과를 알린 킨텍스 2021 경기 국제 웹툰 페어. 그렇게 우리의 노력으로 시민들의 기억 속에 되살아난 독립운동가 100인의 삶.
교과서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이런 전시를 통해서 재조명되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재조명되고 잊혀져 가는 것들을 다시 살려가지고 기억 속에서 끄집어낼 수 있는 거.
또 이렇게 살아 숨 쉬셨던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이야기로 이렇게 보면서 지금 살아가는 것이 더 감사하다는 걸 또 느끼고.
인물 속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다른 나라 사람 같고 모르는 사람 같았는데 좀 친근한 만화로 보니까 더 친숙하게 느껴지고 좀 제일 같다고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배울 때는 교과서로 배웠는데 만화로 배우니까 재밌기도 하고.
저분들 덕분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기억해둬야죠.
오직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발맞춰 걸어온 3년간의 여정. 문득 뒤를 돌아보았을 때 우리의 발자취는 독립운동가들의 삶과 닮아 있었습니다.
제가 리플을 하나 봤는데 독립운동의 끝을 알기 때문에 아, 보기가 마음이 아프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좀 달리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활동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 자체로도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재밌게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지나치게 무겁게 그렇게 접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우리가 여기 이 땅에 설 수 있는 기반, 그런 뭐를 만들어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좀 뜨거운 어떤 그런 가슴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삶을 보면서 나를 반성할 수 있다. 그래서 필히 보시라 이렇게 권하고 싶고 보시면 틀림없이 그렇게 느낄 것입니다.
처음에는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성남의 힘으로 그 주연 작가들을 모시고 또한 독립운동가들을 선별해서 이 3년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굉장히 많았어요. 예산 문제도 있고 모두가 도와주셔서 이 기적을 이루었고 이제 한 발 내딘 것 같아요. 다음 발을 내딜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민족의 암흑기 속 오직 독립과 평화를 위해 싸우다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채 쓰러져간 수많은 독립 영웅들. 그 저항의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그 아픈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그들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기록하고 기억해온 3년간의 대장정.
잊지 말자. 이 시간이 흐르는 거에 좀 적응하지 말고 계속 잊지 말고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계속.
자연스럽게 오래오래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서 뭐 아주 막 엄숙하게 막 이렇게 하듯이 그런 거 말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살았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고요. 1, 2, 3차로 끝나는 일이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돼야 되고 앞으로 조명해야 될 독립운동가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계속 진행할 생각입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백인의 독립운동가. 작가 백인의 손끝에서 생생한 오늘의 역사로 다시 태어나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숭고한 그들의 삶을 기억하겠습니다. 성남시 독립운동가 100인 웹툰 프로젝트.